로또가 된다면은 예, 긴장해, 긴장해서 그래.
왜 귀가 빨개지는 거야? <laughs> 긴장했어, 긴장했어.
긴장해서 그래. 예, 가족과 이게 세계여행 다니면서 추억을 쌓고 또 이제 해외에다 집을 사서 그냥
긴장했어.
해외 어디? 해외 어디?
해외 어디?
구체적으로.
어디?
영국?
영국.
영국, 영국이나 이탈리아.
어, 이탈리아.
또 이탈리아에 또 명품이 많잖아요. 명품이 많으니까 예, 로또 됐으니까.
어. 그 금방 쓰겠는데 일 등 당첨.
네, 저의 꿈은 이겁니다. 죽기 전에.
아, 꼭 이루시길 바랄게요.
예.
아, 대단하십니다.